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강경애의 왕쉬운 우쿨렐레 교재 1권의 23쪽 4줄 모두 연주하는 F코드 익히기입니다. 4줄 모두 연주하는 F코드 익히기입니다. 그 전에는 우리가 3줄만 연주했어요. 자, 기억해보세요. 몇 번 줄 잡았죠? 아래서부터 1번 줄, 1층 1번 줄, 2층 2번 줄에서 1번 fret을 1번 손가락, 여기 1번 손가락 얘로 이렇게 눌렀어요. 1번 손가락으로 잡고 3번 줄, 3층 3번 줄부터 아래로 이렇게, 자, 아래로 다운 스트로크 했습니다. 자, 네 줄, 세 줄만. 자, 오늘은 네 줄을 모두 다 한번 쳐볼 거예요. 자, 그러려면 2번 손가락, 여기 2번 손가락으로 4층에 4번 줄 2번 fret을 이렇게 2번 손가락으로 잡아주세요. 자, 요 모양이 나오게. 자, 밑에 줄 건드리지 않고, 자, 안 건드리고 이렇게 닿이잖아요. 자, 건드리지 않고 손가락을 꼭 세워서, 자, 요렇게 모양. 자, 아래 있는 줄을 건드리지 않고 있죠. 여기 보면 이쪽에 줄, 그 다음 아래 있는 줄을 건드리지 않고 손목을 헤드, 넥 있는 쪽으로, 헤드 있는 쪽으로, 목, 머리 있는 쪽으로 이렇게 붙여주세요. 딱 붙이진 않아도 돼요. 살짝 떨어져도 되는데 손목을 돌려서 헤드 있는 쪽으로 돌리면 여기 살이 아래 있는 줄을 건드리지 않아요. 이렇게 했을 때는 줄을 조금 살이 건드릴 수가 있는데 이렇게 만약에 건드린다 생각이 들면 이렇게 헤드 있는 쪽으로 돌려주시면 됩니다. 자, F코드. 자, 소리는 내가 잘 잡았는지 확인하는 방법은 4번 줄부터 들어보세요. 3번 줄, 2번 줄, 1번 줄. 자, 소리를 한 번씩 들어보세요. 이렇게 했을 때 소리가 맑은 소리가 안 나고 이렇게 자, 요렇게 아래 있는 줄을 살이 건드리고 있을 때는 이렇게 뚝뚝뚝 소리가 나거나 아니면 자, 요렇게 buzzing 일어나는 소리, 칭칭칭칭 요런 소리, 요런 소리는 다 지금 내가 제대로 잡고 있지 않다는 뜻이에요. 그러니 천천히 4번 줄부터 내 코드를 먼저 잡고 위치한 다음에 꽉 누르고 자, 소리를 이렇게 천천히 한 번씩 들어보세요. 자, 제대로 나는지, 자, 소리 나는지 확인하세요. 자, 요게 F 코드입니다. 자, F 코드. 자, 그 다음 우리 그 전 시간에 배웠던 건 무엇이었죠? A 마이너 코드. A 마이너 코드는 어떻게 했어요? 이렇게 F 코드 잡고 있는 상태에서 1번 손가락 얘 하나만 떼어주세요. 자, 그러면 요게 A 마이너. 자, A 마이너. 자, 여기 얘 하나만 잡은 거예요. 4번 줄, 2번 프렛. 자, A 마이너. 자, A 마이너. 자, A 마이너. 자, F 코드 어떻게 했죠? 여기 1번 손가락 얘는 띄지 않고 잡고 있는 상태에서 1번 손가락만 2번 줄 1번 프렛, 여기 1번 프렛 여기를 이렇게 눌러주세요. 잡아주세요. 자, 저 아래 있는 밑에 있는 줄도 살이 건드리지 않아. 여기 지금 여기서부터 시작이죠. 여기서부터 이렇게 갈 때 손이 안 닿입니다. 건드리지 않아요. 자, 이렇게. 자, F 코드. 자, F 코드가 잡기가 조금 힘들 거예요. 아마 처음 하시는 분들 다 buzzing 소리 나고 막 이렇게 뚝뚝 끊기는 소리 나지만 그래도 계속 천천히 한번 잡아보세요. 잡고 1번 손가락, 그 다음 2번 손가락 여기 잡고 꾹 누른 다음에 자, 천천히 한 번씩 들어보세요. 자, F. 자, F 코드 잡고 4번 한번 downstroke 해볼게요. 자, 위에 4번 줄부터 1번 줄 아래 1번 줄까지. 자, 여기 볼록 튀어나온 부분 받쳐주고, 자, 여기서부터 엄지 올리고, 자, 4번 한번 가볼게요. 4번 칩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잠깐. 천천히 가볼게요. 천천히. 자, 하나, 둘, 올라와서 셋, 넷. 자, 다 옆으로 위에 줄에 손 걸치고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아래로 하나, 둘, 셋, 넷 요렇게 해도 돼요. 바로 이렇게 내려와도 돼요. 일직선으로 내려와도 돼요. 그런데 이렇게 손목을 살짝 이렇게 C자 모양을 그리듯이 하면 소리가 조금 더 부드러운 소리가 나요. 자, 부드럽게 하고 싶은 소리를 내고 싶으면 이렇게 C자 모양을 그려주세요. C자 모양. 자, 천천히 그냥 위에서부터 완전 세게 안 해도 되고 힘 너무 주지 않아도 되고 부드럽게 그냥 이렇게 부드럽게 그냥 줄을 쓰다듬고 내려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F, 자, F, 다시 띄었다가 F, 다시 띄었다가 천천히 F 잡아보세요. 다시 띄었다가 F 할 때 먼저 2번 손가락이 먼저 가는 것보다는 1번 손가락 먼저 자리 잡고 그 다음 2번 손가락이 나중에 잡으면 조금 더 편할 거예요. 자, F. 자, 되셨나요? 자, 그러면 이번엔 A 마이너 어떻게 한다 했죠? 1번 손가락만 띄면 A 마이너 됩니다. 자, A 마이너 소리가 바뀌었어요. 자, A 마이너예요. 자, 그 다음에 C7 뭐였어요? C7. 자, 띄고 2번 손가락 띄고 1번 손가락이 여기 1번 줄 1번 프렛. 자, 1번 줄 1번 프렛. C7. 자, 저는 손가락을, 자, 이렇게 손가락을 이쪽으로 헤드 있는 쪽으로 닿이지 않고 이렇게 처음에는 했지만 지금은 아예 이 헤드 있는 쪽에다가 손가락을 최대한 이쪽에 붙인다 생각하고 하고 있어요. 그러면 내가 손을 여기 헤드에다가 받쳐준다고 생각하고선 하게 되면은 조금 더 손이 흔들리지 않아서 안정적으로 다른 코드들을 바꿀 수가 있어요. 자, 코드를 안정적으로 바꾸는 방법. 여기다가 대구선 있으면 코드를 이거는 C, F, G7, C, 자, 여기다가 받치고 있으면 코드를 쉽게 안정적으로 바꾸기 쉬워서 이 방식으로 저는 하고 있습니다. 여기다 받쳐요. 이렇게 받치고 받쳐주세요. 이렇게 받치고선 C7, F, F도 C7, 그 다음 이렇게 받치고 있는 상태에서 C7, F는 살짝 올라가면서 여기 잡고, 그 다음 다시 C7 할 때에는 F 코드에서 C7을 내려갈 때는 2번 손가락 먼저 띄고 1번 손가락이 아래로 이렇게 내려가면 됩니다. C7 이 상태에서 띄어서 내려와도 돼요. 자, 여기 상태에서 내려오셔도 됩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내려와도 되지만 저는 이렇게 그냥 띄지 않고 바로 내려와요. 자, 바로 내려와요. 코드를 빨리빨리 체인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뛰다 보면 시간이 걸려서 최대한 시간 걸리지 않게 그냥 바로 이렇게 밑으로 바로 내려와요. 바로. 그래서 F 코드에서 C7 가는 방법은 F 잡았어요. 자, 2번 손가락 떼세요. 그 다음 내려가세요. 다시 올라가고, 자, 잡고 2번 손가락 떼고 내려갔다가 1번 올라가고 2번 손가락 F, C7, F, C7, F, C7 아니면 F, C7 아니면 F, C7. 항상 할 때는 먼저 1번 손가락 먼저 자리 잡고 그 다음에 이렇게 올라가면 조금 더 쉽게 자리를 찾을 수 있어요. 자, A 마이너. 자, 먼저 F 코드 하면서 A 마이너, A 마이너, A 마이너, 그 다음에 F. 여기 빨간 색깔 보이죠? 여기 잡으세요. 자, F, F, A 마이너. 자, 요렇게 됐으면 이제 연습 충분히 해보세요. A 마이너, F, 그 다음에 C7. 자, 23페이지에서 먼저 4분의 4박자 코드 체인지. 여기 보면 A 마이너, F, A 마이너, F 있네요. 여기가 2분음표 두 박이네요. 2분음표 두 박. 하나, 둘, 하나, 둘. 그 다음 셋, 넷. 여기서 하나에 치고 그 다음 셋에 또 칩니다. 둘, 넷은 안 쳐요. 자, 치지 않고 그냥 이렇게 점점점점 다운 스트로크 하긴 하는데 이거는 치지 않아요. 자, 이렇게 점점점점 표시되어 있는 거는 그냥 공 스트로크예요. 공 스트로크 치지 않아요.
자, 여기 4분음표 한 박이네요. 한 박. 하나, 두, 하나, 하나, 셋, 하나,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자, 요렇게 해서 한번 가볼게요. 그러면 자, A 마이너 잡고 갑니다. 엄지 스트로크예요. 자, 하나, 둘에서 점적 찍혀있던 부분 있죠. 거기서는 공 스트로크라서 자, 하나, 셋, 이렇게 치는 모양만 할게요. 하나, 셋, 자, 하나, 하나, 셋, 자, 여기가 지금 한 마디에 4분의 4박자는 한 마디에 4분음표가 4개 있다는 뜻이에요. 한 박, 두 박, 세 박, 네 박 이렇게 있는데 검지랑 엄지가 만났을 때는 무조건 한 박이라고 생각할게요. 한 박, 두 박, 그러니까 엄지와 손가락이 만나는 게 한 박이라고 생각하세요. 그러면 이렇게 한 번 만날 때 이렇게 내려갈 때는 반박이에요. 다시 띄어지는데 또 반박, 한 박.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하나, 하나, 셋, 박자 처음부터 다시 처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박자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부터 처음부터 끝까지 네 번째 마디까지 하나, 셋, 하나, 셋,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마디는 보면 다 치는 거예요. 4분음표가 4번 있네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있어서 4번을 치셔야 됩니다. 그 다음 마지막 네 번째 마디, 4마디 거기 보면 똑같아요. 2분음표 있어요. 하나, 셋, 했던 데에서는 치지 않고 공 스트로크 하라는 뜻이에요. 자, A 마이너 잡고 시작. 하나, 셋, F 잡고 그 다음 하나, 셋, 소리는 내지 않고 엄지손가락이 손으로 이렇게 다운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모양만 헛손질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헛손질, 헛손질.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첫 번째 박, 세 번째 박에만 이렇게 연주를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자, 다시 한번 처음부터 가볼게요. 네 마디 A 마이너 잡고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F. 하나, 둘, 셋, 넷, A 마이너. 하나, 둘, 셋, 넷, F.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자, 또 다른 방법 해볼게요. 공스트 이렇게 헛손질 할 때 이렇게 했죠. 모양은 하지만 손을 바닥 여기를 쳐볼게요. 이제. 자, 치지 않고 여기를 쳐볼게요. A 마이너 잡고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F. 하나, 둘, 셋, 넷, A 마이너 두, 아니요. 하나, 둘, 셋, 넷, F, 둘, 셋, 넷, 이렇게 또 할 수 있습니다. 점선으로 되어 있는 거는 치지 않고 한 박이 숨어 있다는 뜻이에요. 자, 한 박이 치지는 않고 숨어 있다는 뜻입니다. 자, 한 번 더 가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F. 하나, 둘, 셋, 넷, A 마이너. 하나, 둘, 셋, 넷, F. 하나, 둘, 셋, 넷. 자, 요렇게 됩니다. 자, 마지막 코드 연습 두 번째 거예요. 여기서도 똑같이 한번 가볼게요. A 마이너 잡고 그 다음에 F, C7, F. 자, 한 번 더. A 마이너, F, C7, F. 요렇게 연습. A 마이너 잡고 갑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F 하나, 둘, 셋, 넷, C7 하나, 둘, 셋, 넷, F 하나, 둘, 셋.